잘생기셨습니다.
아, 아 어제도 내가 매니저님이랑 대화하는 시간이 참 좋았거든요.
아, 정말. 아유, 우리 형님이, 아유, 아유, 어찌나 이렇게 진행을 잘하시는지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예, 아유.
아유, 이런 말씀을.
항상 이렇게 편, 근데 우리, 우리 부, 부점장님 빨리 시작하시죠.
네. 출발할까요?
출, 출발하시죠.
출발. 오케이, 부점장님 출발해주세요.
출발.
지금 우리 원하실 때 스탑 해주시면 되고요.
네. 아, 근데 정말 내가 이게 안 보여.
그럼요.
아.
근데 내가 어제도 기억하는데 이렇게 할 때 갑자기 테이프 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아니, 이거는 제가, 제가 어저께 보니까 제 바지가 조금 터졌더라고요.
아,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아, 제가 잘못.
예, 예, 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정말 저희 팬미팅 할 때마다 항상 진행을 맡아주셔서 정말, 아유, 정말 항상 감사드립니다.
어제는 오케이. 네. 감사드립니다. 아이, 또 그렇게 말씀해 내가 참 감사한 마음이 많아요.
예.
뭐.
스탑!
스탑!
아, 스탑이요?
이런 걸 자꾸 어디서 갖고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니, 뭐야.
이건 나도 진짜 몰랐는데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를 어떻게 해요?
자, 일단.
저 뒤집어. 아니야?
이 뒤에 누가 있어요?
네.
아니요, 아무도 없어요.
이거는 나, 나는 나는 이런 걸 모르잖아. 도대체.
자.
형님들.
자, 자. 자, 이거 보자기 싸듯이 싸야 돼요.
아니.
기다려봐요.
자, 자, 보, 어, 보 뒤집어요.
네, 뒤집어야 돼. 자, 일단 다시 다시 올려 올려.
뒤집고. 이거, 이거 시간이 없어요.
시간 다시
어, 잠깐만, 이거 잘못됐다.
자, 나 이제 이거 시간을 확실하게 낼 거야.
아니야, 잠깐만, 시간 멈춰봐요.
시간 확실하게 낼 거야.
시간 멈춰봐요.
십, 구, 시간 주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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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멈춰봐요.
싸, 싸, 싸.
어, 괜찮아.
이, 일.
나 이동하고 있어, 이동하고 있어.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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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올라가 주세요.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안 돼.
잡고 있어.
자,
어, 일단 잡고 있어.
더 이상 안 돼.
침착해. 자, 침착해.
잡고, 잡고, 잡고.
침착해.
아, 도둑이야!
조심해, 조심해.
도둑이야!
조심해, 조심해.
아, 도둑이야!
와! 끝까지, 끝까지 갖고 와야 돼요.
도둑이야!
끝까지 갖고 와야 돼요.
우리 마트 물건 다 훔쳐간다, 도둑이. 좋았어, 좋았어.
아니, 팬 콘서트장에 그물이 왜 있어?
왜?
아유.
도둑이야!
야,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아유, 내 저 그물 내가.
아니,
그물 어디서 갖고 오신 거예요?
예?
진짜 그물은 어, 누가 갖고 온 거예요?
창고에 있던데.
예, 예, 예. 아니, 다름이 아니라 그 산타클로스.
도착!